삼월 이십삼일 어제랑 똑같이 눈바디 해주고 배에 저번에 복습했던 빵꾸자리는 언제 흉이 없어지나 모르겠어요. 오늘은 몸무게가 좀 더 늘었네요. 아침으로 그릭 요거트랑 이것저것 먹어주고 손에 난 상처도 이제 다 나아가는 것 같아요. 대추야자 샀는데 엄청 달아서 하루에 하나만 먹고 있어요. 남편 일어나서 아침 또 먹고 바나나 흔들어주고 도너츠도 먹고 도너츠 또 먹고 과자도 하나 먹고 초코우유도 먹었어요. 점심으로는 훈제란 만들어가지고 닭버무리랑 먹고 남편이랑 산책 나왔어요. 와, 크린토피아에 이렇게 무인으로 옷을 맡길 수 있더라고요. 동네 식물원 산책 왔어요. 피크닉 하는 사람이 참 많더라고요. 저희도 돗자리 가지고 나올 걸 그랬나봐요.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다시마밥 만들어주고 동태찜 만들 거예요. 양념을 무슨 한 바가지를 만들었어요. 둘이 먹으면 이 인분이니까 양념 다 넣고 만들어줄 거예요. 콩나물찜도 만들어주고 완전 맛있었어요. 진짜 완전 따봉 최고.
헬스장만 재밌다고 해도 아이고, 제 대표님 그 좀 대표님 보고요.
후식도 먹어주고 케이크도 먹었어요.
마무리도 또 이제.
재밌었어요.